복층구조의 멋진정원을 가진 시골 전원주택 매매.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전면 양촌리에 위치합니다. 목조 구조의 집으로 동화 속 집 같은 느낌입니다. 도심 인근 주말주택 또는 거주용 전원주택으로 적합합니다. 경남대학교기준 차량으로 약 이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은 백삼십팔 평이며 지목은 대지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물 면적은 사십삼 점 육 평이며 일 층은 이십육 점 육 평으로 방 두 개, 거실, 욕실 두 개, 주방, 다용도실로 되어 있으며 이 층은 열네 평으로 방 두 개, 작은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방향은 남향으로 따뜻하고 목조 구조로 여름에 시원한 주택입니다. 건축물용도 단독주택, 준공일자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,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. 건물 연한이 있어서 건물에 내, 외부의 일부 수리를 하시면 더욱 훌륭한 주택이 될 것입니다. 시골 주택 중 도심의 근접성 및 위치를 감안하여 추천하는 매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